대자, 중자, 소자 고를 필요 없다. 주문과 동시에 약 10kg의 굴 한 바구니 자동 세팅. 카! 푸짐하구먼. 우선 분위기부터 뜨끈하게 달궈주고
묘하게 중독되는 맛일까? Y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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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 1, 2, 3 자꾸 끌리겠지.
불판 위 굴이 입을 살짝 벌리기 시작하면 지켜보는 이들 침샘도 서서히 오픈되기 시작.
지금 나를 봐 모르는 척하지만 나만 보면
본격 먹방 전 꼭 알아둬야 할 건강 상식이 있어요. 추운 겨울 대비해 몸에 영양 성분을 잔뜩 축적해두는 굴. 이 시기에 먹는 굴은 맛도 영양가도 1년 중 가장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어요.
아니, 이 화면 속에 내가 있었어야 했는데 왜 구경만 하고 먹질 못하니? 아이, 정말. 어떡하지? 나도 모르게 군침이. 피부 미용에도 으뜸이라는 굴. 젊은 여성들에게도 인기 만점.
남자들은 굴구이로 원기 충전, 힘이 불끈 솟아나요.
너도 나도 먹방 삼매경에 빠진 지금 관찰팀만 배고프다. 그리고 외롭다. 아우, 외로워.
오늘만 기다렸어요. 먹으러 오려고.
아, 그래요?
네.
그럼 얼마나 기다리신 거예요?
한 1년? 이거 한번 먹어보면 내년에 또 생각나요.
아, 그래요?
네.
확실히 서울에서 오는 거랑 이 신선도가 달라서
먹어도 먹어도 없어지지 않는 양. 그리고 맛있어서.
아, 저희가 집이 태안인데 거기도 굴이 많은데 일부러 여기까지 먹으러 왔어요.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살이 되게 통통해요. 통통해가지고 씹는 이 식감이 다르다고나 할까? 겁나 맛있습니다. 아, 죽었어, 굴.
그런데 이때! 아이, 깜짝이야. 한 덩치 않은 이번 요원도 화들짝. 테이블마다 펑펑. 알고 보니 굴에서 나온 물이 끓어오르며 발생한 일시적인 폭발 현상. 아이고, 다들 10년 감수하셨네. 괜찮아요? 많이 놀랐죠?
이게 잘 튀네요, 이게.
그러니까 너무 무서워요. 저는 막 그래갖고 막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먹는 거예요.
이게 굴 드시러 오실 사람들은 이걸 조심해야 돼요. 왜요? 이게 막 튀어배겨요.